6월 8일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요한복음 1장은 전체의 머리말로 육신이 되어 오신 말씀이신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으며 구원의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전반에 거쳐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1절과 2절 말씀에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말씀으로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태초부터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서 계신 말씀이신 예수님은 요한복음 전체에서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말씀만 전하시고 모든 행동으로 하나님만 계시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 안에서 우리도 하나님을 아는 생명의 지식을 얻게 될 수 있습니다. 3절 말씀에 하나님 아버지와 더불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절대 피조물이 아니십니다. 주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시며 창조에서부터 재창조까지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한 해의 중반을 지나가고 있지만 우리 인생을 향한 우리 주님의 새 창조의 역사도 계속해서 주님의 주관 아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수요 예배 말씀 가운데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주님과 연결 가운데 있다면, 우리가 주님 안에 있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그 역사와 그 사명을 이뤄갈 것입니다.
4절, 5절, 9절 말씀에 생명을 가지고 오신 참 빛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어둠 속에 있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생명의 빛을 소멸하려는 노력들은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음부의 권세가 절대 교회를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남은 한 해도 이 빛이 우리 삶을 환히 비춰 그리스도로 하는 영광으로만 충만하도록 기도합시다. 10절과 11절 말씀에 참빛으로 세상에 오셨지만 백성에게는 배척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주님께서 수천 년 전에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또한 수천 년의 세월을 통해 세우시고 빚으시고 일으키셨던 민족입니다. 그동안 수없이 예언되었던 메시아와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셨지만 그의 백성들에게 배척받으셨습니다. 또한 그분이 세상을 지으셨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세상의 가장 큰 비극입니다. 그러나 비록 그 백성들이 영접하지 않았더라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주님에게는 어마어마한 하늘의 신령한 축복들을 부어주시고 계십니다. 한편 올해 내게 오신 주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12절 13절 말씀에 주님을 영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거부하는 중에도 그 이름을 믿는 자들 안에서 언약 백성이며 사랑받는 자녀를 새롭게 창조해 가시는 아버지의 손길이 우리 삶에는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14절 말씀에 육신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시고 하나님을 계시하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충만한 지식과 구원을 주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남은 한 해는 하루도 빠짐없이 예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성전을 가득 채운 이 쉘카이나의 영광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6절과 8절 말씀에 세례 요한은 자신이 빛이 아니라 빛을 증언하러 왔을 뿐임을 명확히 하였습니다. 남은 한 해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의 자리를 빼앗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을 드러내겠다고 함께 결단하시겠습니다. 주님이 선물로 주신 이 생명, 그리고 우리에게 남은 이 시간들, 우리는 절대 주님의 빛을 거절하지 않고 빛 가운데로 나아가 그 빛을 증거하는 은혜를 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원했고, 그러나 신약 성도인 우리는 그 모세가 본 아름다운 영광보다 더 큰 영광으로 독생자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정말 많은 선지자들이 고대하고 보기 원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이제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 안에서 보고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지으신 세상에 주님께서 택한 백성에게 주님은 오늘도 찾아오시는데, 주님, 우리가 그 주님을 환대하며 영접하며 가까이하며 또한 주님의 은혜와 진리를 풍성히 채워서 나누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사용하시옵소서. 주님 우리와 동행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